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무결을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욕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주소서.
그래서 좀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저도 어, 이 모임이 좀 행복합니다. 그래서 자주 꼭 빠지지 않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기 여기 와보니까 너무 좋네요. 이것도 속에서 찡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런 자리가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규환 목사입니다. 어, 서울에서 그, 예, 경찰관 공무원으로 예, 근무하다가 직장선교의 제자훈련의 비전으로 은혜를 받고 한 이십여 년간 그렇게 직장 선교, 경찰 선교를 주로 활동해왔습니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 경찰이 예수 믿으면은 온 민족이 아, 이렇게 복음으로 하나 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아버지 학교 와서 너무 참 찬양과 기도와 또 예배가 은혜스러워서 저도 한 십여 년 전에 아버지 학교 졸업했거든요. 경기도 김포에서 참 귀한 역할을 하는 그런 참 아버지 Fathers Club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홀리클럽에서 최금생 목사님의 소개로 운동하러 가면서 만인산학원 <laughs> 가고 있다고 그랬다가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 여기 그 씨에프씨가 가지고 있는 그 타이틀, 기도하는 아버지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저는 여기 마음이 굉장히 끌립니다. 그래서 전에도 그랬지만 여기 있는 분들을 모셔다가 또 이렇게 좀 기도하는 아버지로 이렇게 우리가 좀 더 성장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아, 거기에.
안녕하세요. 황봉수입니다. 저는 일월에 이렇게, 어, 참여를 했는데, 어, 이월에는 그냥 깜빡 까먹고 못 오고, 삼월에는 일이 있어서 지금 참석 못했더니 또 앞에 또 세우시니까 다음에는 꼭 참석. 어, 재작년에 명예퇴직을 했어요. 어, 근데 그러고 나니까 오히려 훨씬 더 바빠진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어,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구십삼 년생 서른한 살 현재우라고 합니다. 그 유튜브는 이제 바울 먹방 티비로 하고 있고요. 사람을 도와주자라는 마인드로 이렇게 살아오다가 어, 항상 수익이 나거나 제가 이제 돈이 어느 정도 있으면 저의 십분의 일만 사람들한테 도와주기로 하다가 저희 어떻게 막 광고도 여러 사람들이 도와줘서 십분의 구를 기부하게 됐습니다. 어, 물론 돈이 중요하지 않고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아, 내가 무엇을 해야 최선을 다해서 저도 여기서 큰 역할을 하겠고 어, 많은 사람들을 봉사하고 제 나름대로 어, 있는 거 다 털어서라도 사람들을 도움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